네 손님 여기로 오시면 네 화관과 꽃잎이 준비되어 있고요. 아, 형 꽃을 형이 이렇게 뿌릴래 아니면 뿌려줄까요? 뿌려줘. 뿌려줘요? 네 옆에서 뿌려줍시다. 저도 한 주먹씩. 무역 씨 멋쩍게 네, 보고 계세요. <웃음> <웃음> 왜 본인 얼굴을 보고 계세요? <laughs> 네, 나 조금 더 뒤에서 조금 더 뒤에서. 네, 네. 여기, 여기까지 오셔. 야, yeah, 뭐이줄 크기가 젤리다 야. 야. 몇 개를 뿌리는 거야? 몇개 튕기고. 백골로 핑크 프린세스 is back. 민기 oh, 오시나요? Oh, 아, 뭔가 아, 어. 뭐가 꽃이야. 확인해 보세요. 그럼 보여 주세요. 손대. 야, 민기 형. 근데 네? 형 지금 머리 위에 있는 게형 지금 머리 스타일링 같아요. 이렇기는 잘 어울리네. 어 이뻐. 잘 보여주세요. 어, 어 좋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네, 그러면 다음 우동이, 우영이죠. 두밖에안 남았다, 근데. 근데. 너 머리 좀 털어야 될 거. 그리고 끝나지 않을 축제하겠습니다. 어, 어 그거 끝났다. 찬란, 찬란하게 반짝인. 오케이. 네, 찬란하게 반짝이는 산반느숨. 네, 우영 씨 찍어주세요. 네.